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 나이 들면서 어떻게 하면 인생을 더 멋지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 주제로 천천히 이야기 나눠보려 해요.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예전 같지가 않다. 이제 뭘 더 해보겠어. 그냥 조용히 지내다 가면 되지. 근데요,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꿈도 감정도 같이 늙는 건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 지금이야말로 그동안 가족 챙기고 일하느라 못했던 나만의 인생을 진짜 살아볼 수 있는 그런 황금 같은 시기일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총 열 가지 이야기로 나이 들어 더 멋지게, 더 편안하게, 더 당당하게 살아가는 법에 대해 실제로 있었던 따뜻한 예시들과 함께 풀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영상은요, 단순히 정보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듣다 보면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고, 아, 나도 한번 해볼까 하고 작은 용기가 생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영상은 인공지능 성우가 감성적으로 낭독해드릴 예정이라서요. 편하게 눈을 감고 듣고 계셔도 괜찮고, 산책하면서 들어도 좋고, 식사 후 커피 한 잔 들고 조용히 앉아 듣기에도 딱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나이 들어 인생을 멋지게 사는 방법 이야기, 우리 함께 천천히 걸어가 보실까요? 첫째, 하루를 설레게 시작하는 습관 만들기. 나이 들면요, 하루하루가 좀 무미건조해지는 순간들이 많아지잖아요. 누가 아침에 깨워주는 것도 아니고 딱히 해야 할 일도 없고 뭔가 목표 없이 하루가 흐르는 그런 느낌, 많이들 공감하시죠? 근데 아침을 어떻게 여느냐에 따라 그날 하루의 기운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하루의 첫 단추를 어떻게 꿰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예를 들면요, 제가 아는 할머니 한 분은요, 매일 아침마다 오늘 내가 기대하는 일 한 가지를 종이에 적어 놓으신대요. 그게 별거 아닌 걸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동네 슈퍼 가는 길에 봄꽃 보기 같은 거요. 근데 그걸 적는 순간부터 하루가 기대된대요. 꼭 어릴 때 소풍 전날 밤 같은 기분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매일 아침 일곱 시에 공원으로 산책을 나가는데요. 그날 그날 꽃이 얼마나 피었는지, 햇살이 어떤 느낌인지 그런 걸 사진으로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신대요. 그 사진을 본 사람들이 아침부터 힐링된다며 댓글을 달아주니까 그게 또 하나의 즐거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떤 할아버지는요, 아침마다 클래식 음악을 살짝 틀어놓고 커피를 내리는 그 시간, 그게 자기 인생에서 가장 평화롭고 고요한 시간이라며 그 시간 덕분에 하루가 훨씬 더 부드럽고 차분하게 시작된다고 하셨어요. 이렇게요. 아침을 설레게 만드는 습관은 거창할 필요도 없고 시간도 오래 걸릴 필요가 없어요. 그저 나를 위한 단 십 분, 그걸 매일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하루가 다시 기다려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도요, 내일 아침엔 딱 한 가지만 나를 기분 좋게 해줄 일을 정해보세요. 그게 커피 한 잔이든 음악 한 곡이든 간단한 스트레칭이든 뭐든 간에요. 하루의 시작이 달라지면 인생의 분위기도 진짜로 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둘째, 새로운 것에 마음을 활짝 열기. 우리 어른들이 제일 자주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나는 원래 이런 거 못해. 요즘 건 너무 어려워. 그냥 옛날 게 편해. 근데요, 그런 말이 자꾸 입에 붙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세상과 마음의 거리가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한번 해볼까 하고 마음을 열면 진짜 놀랍게도 인생이 다시 재미있어지고 내가 생각보다 훨씬 유연한 사람이란 걸 알게 돼요. 예전에 어떤 할머니가 스마트폰을 배워서 손주들이랑 영상통화를 하게 됐는데요. 처음엔 버튼 누르기도 어려워서 에이 모르겠다 하시다가 하루에 십 분씩 연습해서 결국 자기 블로그에 손주 일기까지 올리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처음으로 인터넷 쇼핑을 해보셨대요. 처음엔 주소 입력하는 것도 어렵고 결제도 헷갈리고 그랬는데 한번 성공하고 나니까 너무 뿌듯해서 세상 참 좋아졌네 하시며 신세계를 경험하셨대요. 그리고요, 손주 손잡고 브이알 체험관을 간 할아버지도 계셨는데요. 고글을 쓰고 처음엔 어리둥절하더니 갑자기 어이쿠 이거 영화보다 더 신기하네 하시면서 마치 우주여행하는 느낌이었다며 소리내어 웃으셨대요. 이렇게요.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순간 뇌도 살아나고 마음도 밝아지고 삶이 전혀 다른 색깔로 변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나는 옛날 사람이야라는 말, 오늘부터는 잠깐 내려놓고요. 이왕이면 한 달에 한 번쯤은 뭐든 처음 해보는 걸 해보는 거예요. 낯선 카페 가보기, 새로운 어플 써보기, 가보고 싶었던 전시회 찾아보기. 그런 작은 시도 하나하나가 나를 훨씬 더 멋지게 만들어줄 거예요. 셋째, 사람들과 적당한 거리감 유지하기. 사람이 살다 보면요, 가까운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라는 걸 어느 순간부터 느끼게 돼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람 사이에 적당한 거리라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지거든요. 예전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하루 종일 붙어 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각자의 삶을 존중해주고 너무 얽히지 않는 게 훨씬 평화롭고 편안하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한 어르신은요, 자식들과는 주말마다만 통화하기로 약속을 했대요. 너무 자주 연락하면 오히려 갈등이 생기니까 서로 일정만 공유하고 중요한 일만 얘기하기로 했더니 관계가 훨씬 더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어떤 할머니는요, 동네 경로당 모임에서 처음엔 열심히 활동하셨는데 나중엔 너무 시시콜콜한 이야기에 지치다 보니 자기 시간을 아끼기로 하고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만 참석하시는데 그때가 오히려 더 반갑고 소중한 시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요, 친구들과 단톡방은 있지만 알림은 꺼두셨대요. 필요할 때만 확인하고 하루 종일 핸드폰에 묶여있지 않으니까 자기 일에 더 집중할 수 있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요. 사람과의 거리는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게 유지하는 게 제일 좋아요. 거리가 있다고 해서 사랑이 없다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서로에게 더 자유롭고 편안한 관계가 되는 비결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내가 얼마나 건강한 거리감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혹시 너무 피곤하게 만드는 관계라면 살짝 물러서 보는 용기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내 마음이 편안해야 인생도 평화로워지잖아요. 넷째, 자기만의 취미에 푹 빠져보기. 사실 나이 들수록 시간이 점점 많아지잖아요. 근데 이 시간을 아무 목적 없이 보내면 오히려 외로움이나 허무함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럴 때 딱 좋은 게 바로 취미입니다. 그냥 시간 보내기용 취미가 아니라 나랑 딱 맞는 진짜 내 취향 취미요. 어떤 분은요, 육십 넘어서 색연필 일러스트를 배우더니 요즘은 친구들 초상화를 그려서 생일 선물로 줘요. 그 정성이 너무 예뻐서 주변에서 박수를 칩니다. 또 어떤 할머니는 뜨개질로 인형을 만들어서 손주들 이름을 새겨 선물해 주셨는데 그 마음이 담긴 인형 하나하나가 진짜 예술이더라고요. 심지어는 어릴 적 꿈이었던 악기를 칠십 세에 시작한 분도 봤어요. 처음엔 손이 굳어 고생했지만 요즘은 지역 공연에도 참여하신대요. 이런 식으로요. 꼭 대단하고 화려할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건 그 활동이 나에게 재미와 의미를 주느냐는 거고요. 자기만의 리듬을 찾고 나만의 세계에 빠져들 수 있는 그 시간이야말로 인생의 또 다른 황금기거든요. 다섯째, 건강을 즐겁게 관리하는 법을 찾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건강이라는 말만 들어도 부담스러워지는 분들 많으시죠. 병원 갈 때만 건강 생각하고 약 먹을 시간만 되면 그제야 아 맞다 하게 되고요. 근데 건강도요, 좀 더 가볍고 유쾌하게 접근하면 꽤 재밌는 친구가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 때 어르신 한 분은 매일 아침 동네 놀이터에서 줄넘기를 하시는데요. 사람들 지나갈 때마다 세어주세요 하면서 함께 웃고 떠들어요. 또 어떤 분은 요가 클래스에서 만난 친구들과 끝나고 같이 밥 먹고 카페 가는 재미에 운동을 안 빠진대요. 아, 그리고 춤, 실버댄스 동호회에 들어가서 매주 탱고를 추며 삶의 활력을 찾은 분도 있어요. 리듬을 느끼는 게 그렇게 짜릿하대요. 건강을 챙기는 게 의무나 숙제가 아니라 일상의 작은 축제처럼 느껴질 수 있다면 그건 정말 좋은 신호예요. 그러니 운동도 무리하지 말고 음식도 억지로 금지하지 말고 나에게 맞는 재미난 방법을 찾아보세요. 걷기부터 시작해도 좋고 음악 틀어놓고 방에서 스트레칭하는 것도 멋진 출발이랍니다. 여섯째, 기억을 담는 일에 진심을 다해보기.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이 얼마나 긴가요? 그 안에 담긴 이야기 하나하나가 영화보다 더 진한 인생 드라마예요. 근데 그 소중한 기억들을 그냥 흘려보내기엔 너무 아깝지 않나요? 한 분은요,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있었던 일이나 옛날 추억들을 짧게 수첩에 적는 걸 몇 년째 하고 계신데요. 그걸 나중에 손주들에게 보여줬더니 가족 모두가 감동받아서 할머니는 작가세요라고 했대요. 또 어떤 분은 스마트폰 음성 녹음 기능을 켜놓고 혼잣말처럼 옛 이야기를 들려주는데요. 그게 본인도 힐링되고 나중엔 가족 다큐멘터리가 될 거라며 좋아하시더라고요. 심지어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매일 노년 일기를 올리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공감이 많이 돼서 구독자 수가 천 명이 넘기도 해요. 이렇게요. 기억을 정리하고 나누는 건 내 인생을 한번 더 살아보는 일이기도 하거든요. 소중한 기억일수록 따뜻하게 간직하고 기회가 되면 꼭 남겨보세요. 그게 글이든 사진이든 목소리든 다 괜찮아요. 일곱째, 관계를 정리하고 새롭게 다시 시작하기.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끊어진 인연도 있고 괜히 마음이 불편해지는 사람도 생기잖아요. 그럴 때 우린 흔히 내가 나이 먹어서 참는다 하고 넘기곤 하지만요. 사실은 관계도 계절처럼 정리할 줄 알아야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더라고요. 예전에 한 분이 그러셨어요. 삼십 년 가까이 알고 지낸 친구랑 사소한 오해로 서먹해졌는데 그냥 그렇게 끝난 줄 알았대요. 근데 어느 날 그 친구에게 손편지를 쓰셨대요. 미안하단 말보다 보고 싶다는 말이 먼저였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둘이 울면서 다시 만났대요. 또 어떤 어르신은요. 매번 만나면 기운만 빠지던 지인을 정중하게 거절하고 대신 동네 독서 모임에 들어가셨는데 오히려 대화도 잘 통하고 훨씬 즐겁다고 하셨어요. 심지어 가족 사이에서도요. 너무 자주 부딪히는 관계라면 거리를 조절하거나 아예 예전 사진을 꺼내보며 감정을 환기시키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관계는 억지로 유지한다고 오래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편한 쪽으로 다시 짜맞춰야 더 건강하게 유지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누구나 마음속 정리가 필요하고 때로는 그게 인생 후반전의 리셋 버튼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여덟째, 돈보다 시간을 더 가치 있게 쓰기. 우리는 늘 돈이 중요하다고 배웠지만요. 나이가 들수록 그보다 훨씬 더 소중한 게 시간이라는 걸 점점 더 절실히 느끼게 되잖아요. 물건 살 땐 몇천 원도 아깝지만 의미 없는 데 쓰는 시간은 그냥 허비해버릴 때가 많거든요. 한 할아버지는 하루 중 가장 에너지가 좋은 오전 시간을 티비 채널 돌리기로 다 보내고 나서 왜 이렇게 허무하지 하고 한숨을 쉬셨대요. 그 뒤로 아침엔 좋아하는 책을 읽고 점심엔 손편지를 쓰거나 작은 정원에 물을 주면서 시간을 쪼개어 보내니 하루가 더 길고 의미 있어졌다고 하셨어요. 또 어떤 분은 하루에 삼십 분은 꼭 새로운 것에 시간을 투자하신대요. 유튜브 강좌든 그림 연습이든 뭐든 간에요. 이처럼 시간을 돈처럼 아껴 쓰는 법을 배우면 하루하루가 훨씬 더 값지고 나 자신에게 떳떳해진답니다. 그 시간이 누군가를 위한 봉사든 나만을 위한 낮잠이든 상관없어요. 의식하면서 쓰는 시간이 곧 나의 내 인생의 가치를 결정하거든요. 아홉째, 지금 이 순간을 자주 껴안기. 많은 분들이요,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느라 정작 지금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근데 진짜 인생은요, 눈앞에 있는 이 순간에서만 느껴지고 그 안에 행복이 숨어 있거든요. 한 할머니는 요즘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하늘을 올려다보며 오늘의 날씨를 감상한대요. 햇살이 있으면 감사하고 비가 오면 차분해서 좋다고요. 또 어떤 분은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밥 짓는 시간이라는데요. 조리대 앞에서 나는 냄새며 지글지글 소리며 그게 다 삶의 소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아저씨는 손주가 아무 말 없이 손을 잡아주는 그 순간, 아, 나 진짜 잘 살고 있구나 싶대요. 이렇게 평범한 순간에도 의미를 부여하고 마음을 머무는 연습을 하다 보면요, 과거의 아픔도 미래의 두려움도 슬그머니 사라지고 그냥 지금이 너무 좋다, 이 말이 절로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하루 한 번쯤은 그냥 지금 숨 쉬고 있는 이 순간을 가만히 껴안아 보면 어떨까요? 열째, 나 자신을 가장 소중하게 대하는 용기 갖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것, 바로 자기 자신을 대하는 태도예요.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주변 사람들 눈치 보고 내 욕심은 밀어두고 나는 괜찮아라고 말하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하지만 아니에요. 지금은요, 내가 나를 제일 먼저 돌봐야 하는 시기예요. 한 할머니는 칠십오 세에 처음으로 진짜 자기 마음을 들어줬대요. 늘 가족만 챙기던 삶에서 벗어나 나도 여행 가고 싶다는 말을 처음 꺼냈고 결국 혼자 제주도로 여행을 다녀오셨어요. 또 어떤 분은 오랫동안 입어보지 못했던 예쁜 옷을 사고 거울을 보며 괜찮다, 나 아직 예쁘다고 스스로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대요. 심지어 병원 진료 시간도 남 눈치 안 보고 당당하게 조절하고 내 스케줄을 먼저 챙기기 시작한 할아버지도 계세요. 자기를 돌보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따뜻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용기 있는 선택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내가 원하는 건 뭘까, 내가 좋아하는 건 뭘까 하고 자주 물어보세요. 그리고 그걸 실천하세요. 그게 바로 멋진 노년의 시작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나이 들어 인생을 멋지게 사는 법에 대해 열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삶은 아름답고 앞으로 펼쳐질 날들은 더 멋져질 수 있다는 걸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우린 모두 각자의 인생을 살아왔고 때로는 울기도 웃기도 했지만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나누는 이 대화 속에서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반짝이게 자기 삶을 다시 껴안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멋진 인생은 거창하지 않아도 돼요. 그저 하루를 진심으로 바라보고 나 자신을 아껴주는 그 태도 하나면 우리는 누구보다 멋진 인생을 살고 있는 거니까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참고로 저희 노우지의 채널에 멤버십 기능이 생겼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 버튼 눌러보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또 찾아뵐게요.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되세요.